초겨울상자 사십팔 개입니다. 아, 초겨울상자 사십팔 개. 이 십억이 제일 좋아. 이 십억이 제일 좋고, 그 다음 라금, 그 다음 금카팩. 어. 저는 바로 스킵 갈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자, 첫 번째 열장 모두 개봉! 스킵! 자, 나이스! 십억! 그렇지, 여기 십억에다가, 어, 비피 일억 오천만원, 나이스. 한 번 더. 원, 투, 쓰리, go! 샷! 스킵! 예! 아, 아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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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망. 어, 한 번, 첫 번째, 첫 번째 잘 떴고, 두 번째 개망. 자, 세 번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했을 때, 스킵! 금카팩! 그렇지. 아, 근데 라금이 안 뜨냐. 아, 금카팩 뜨긴 했는데, 라금이 좋은데. 살짝 나가. 살짝 나가. 들어가자마자 가! 들어가자마자! 됐어. 자, 여러분들 요겁니다. 자, 십억. 십억에다가, 어, 금카페까지. 어, 십억에다가 금카페까지. 라금은 안 떠요, 여러분들. 어, 이상하게 라금은 안 뜨네. 그러면 잠깐만. 한 번 더. 아! 라금 됐다. 됐다! 라금 떴다, 여러분들. 오케이. 라금 떴다, 여러분들. 아, 라금 떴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갱신 좀 할게요, 여러분들. 이것도 백 장 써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어, 금방 할게요, 여러분들. 어, 야, 장신 놓자, 차라리. 아티오, 이거. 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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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어놔야겠다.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제일 마지막에 쓰자, 여러분들. 이거 제일 마지막에 까고, 제가 이따 스쿼드 할 때, 스쿼드 할 때 까자. 와, 잠깐만, 이거 개이득이다. 이거 아티오 이런 거 다 넣어야겠다, 이거. 잠깐만. 이거 지금, 이 압둘바, 이거 압둘바랑 아티오 이런 거 넣자, 여러분들. 어, 저거 무조건 압둘바 이런 거 넣, 넣어버려야지, 여러분들. 자, 요거는 이제 재물, 이탈리아의 퀄리아 렐라, 일억 구천이백만원, 금일대 페란주뉴. 자, 삼백오 재물. 응. 어, 노이어! 어, 노이어 좀 비쌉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가격이 좀 나가요, 여러분들. 구천칠백만원. 요 정도만 떠도 괜찮아. 육천만원만 뜨지 마. 어. 나는 육천만원만 안 뜨면 돼. 육천만원이 라인이라서. 자, 요거는 하시전에, 이거 봐. 이, 어, 구천만원, 나이스. 자, 구, 구천팔백오십만 원 두 개의 원 플러스 원, 나이스. 알에이치. 그리즈만, 오케이. 그리즈만도 일억 천백만원. 이때 모두 개봉. 그리즈만 떴을 때 프랑스 라인 모두 개봉. 왔다, 에모지, 나이스. 에모지가 프랑스 라인. 어, 에모지 프랑스 라인에 르마르 삼억 사천삼백만원. 그 밑에 토니크로스 칠천이백이십만원까지. 자, 고딩 원 플러스 원. 역시 에모지. 나이스. 이게 바로 에이전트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구십팔! 어, 야, 이번에 너 한번 기회 준다.
너 한번 기회 줄게, 알겠지? 깔깔깔깔. 오케이. 너 한번 기회 준다. 야, 너 아까. 오케이. 야, 너 한번 기회 준다, 알겠지? 어. 티켓, 아. 아. 나가, 이씨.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야, 너가 안 뜨면 이제 모두 개봉한다, 진짜. 너가 안 뜨면 모두 개봉이야. 어, 베테랑? 설마? 이탈리아, 설마, 이거. 리베리! 이렇게! 와! 야, 너네. 야, 잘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야. 야, 잘했다, 잘했다. 야, 너는, 너구나. 어. 야, 너가 모두 개봉해! 야, 모두 개봉! 자, 여기서 베테랑! 왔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에카! 야! 아! 아이씨. 아이씨. 이거 뭐 하는 거야. 개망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일억 삼천팔백만 원, 그 밑에 살라. 일억 칠백만 원, 일억 오백, 육천칠백사십만 원. 아, 이거, 씨. 아, 잠깐만, 이제, 비피 얼마 떴는지 봐보자. 비피는 오억에다가 오억, 십이억 오천, 삼십이억 오천. 얼마인가요, 혹시 지금? 라금 안 가고. 자, 얼마 떴나요, 혹시 오십만 원? 이십억 떴어요, 여러분들? 이십억 칠천? 아! 라금 안 갔잖아요, 여러분들. 아, 괜찮네. 어, 평탄 떴다, 여러분들. 그래도. 금카, 금색만 보면 돼. 그냥 금색. 자, 금카. 금카! 왔다. 진짜 하시리란 여러분, 사 번에 금! 아! 어허, 일억 칠천이백. 아, 사네티 금카면 진짜 비싼데. 이거 기대하면 안 돼. 이게 제가 계속 금, 금, 금 그러니까 안 뜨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 안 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어폰 끼고 핸드폰 하다가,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어? 진짜 왔다. 금! 아, 나 금 하면 안 된다. 아, 금 하면 안 된다 했잖아. 아, 참. 제가 본캐 짜는데 저는 능력치 안 봐요. 어, 능력치 안 봅니다. 무조건 금카. 능력치 안 봅니다. 선수가 예를 들어 백구십오 금카 있어. 근데 이 미터 이 금카 있다. 그러면 이 미터 이 갑니다. 어, 무조건 그, 그 선수가 더 큰 선수로 금카 갑니다. 어. 요거 이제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어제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크라우치를 일단 뛰었어요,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어제 강화를 성공했어요, 이거. 제가 투톱을 쓰거든요, 여러분들. 양콜러도 좋은데. 아, 양콜 매물 진짜 안 사죠.
여러분들 양콜로는 내가 강화할게요, 여러분들. 어. 양콜로는 제가 이따 이거 사자, 여러분들. 두 장. 이거 두 장 사. 이거 이따가 유카를 안 사지면 가, 가는 거고, 양콜로는 이따 강화하고. 야, 윙 괜찮아. 왜 윙 키 큰 선수 있나요, 여러분들? 윙? 김신욱을 윙, 윙 쓸까요, 차라리? 차라리 김신욱 선수 윙, 윙 쓸까요, 여러분들? 차라리? 야, 그럼 잠깐만. 일단은 여러분들 김신욱 이거 사자. 지금 이거 안 사면 또 이제 매물 또 그러기 때문에 일단 사. 어, 지금 바로 사야 돼. 매물 이거 바로 사. 어, 이거 바로 사. 어. 여기서 바로 사고, 아니면 여러분들 차라리 이거, 어, 이거 어때, 여러분들? 차라리 포메이션. 차라리 그냥 키 큰 선수 세 명 그냥 쓰리톱 하는 거예요, 그냥 차라리. 어, 쓰리톱. 이걸로 해가지고 그 양콜로 크라우치 김신욱. 양콜로 크라우치 김신욱. 어, 이렇게 가고, 압두바 여기다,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베스트 고르. 됐다. 기가 막혔다. 키퍼요? 샘닉. 끝났다. 키퍼 샘닉. 어. 자, 이러면 잠깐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여기다가 양콜로 가고, 여기다가 양콜로만 구하면 돼. 여기다가 양콜로. 어, 요나탄 타 안됩니다. 탈락이에요. 야, 이거다! 야, 이거 뭐야! 야, 베크, 베크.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베크, 베크. 야, 잠깐만. 국화, 남아공. 야, 사, 사. 오케이, 사. 자, 베크, 베크. 자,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야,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